여기 있어? 어, 아, 깜짝아. 대머리 독수리. 응? 무슨 일이니? 그 혹은 뭐야? 아, 쟤 또 왜 왔어? 볼보로스는 또. 설마 잘 죽는 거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도망가! 도망가라고! 얘는 화풀이 어디다 하는 거야? 뭐야? 분노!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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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화났다. 왜 저래? 누구 부르나 본데? 디아블로스. 오! <gasps> 저렇게 컸었나? 아, 잠깐, 저렇게 컸다고? 모래지옥. 아, 저 큰 놈을 내가 상대해야 돼? 어딨죠? 어디 죽었어. 갈무리 해야지. 진정하시고. 강룡이야? 어어. 너무 큰데? 저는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썩. 자, 식사는 무조건 돈으로 지불하기. 추천 양식 하나 주세요. 아유. 자, 이래서 잡으면 됐어. 성공적이야. 5번. 그렇지. 너의 패턴 이제 알겠어. 어어. 아, 다시 모르겠구만. 오, 야. 가만. 가만, 가만. 어어. 아. 또 들어, 또 들어, 또 들어. 우와. 아, 근데 이거 고양이. 고양이 맞았어. 아, 아. 와, 데미지는 여전히 세다.
이건 더 세고. 와. 뭐 때리지 못했는데 지금? 아, 까비. 아깝다. 자, 피해. 아, 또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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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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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나 아니야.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컴온, 컴온. 일로 와, 일로 와. 됐어. 빨리 때려야 돼. 나이스. 하나. 아, 아니네, 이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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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또 온다. 조심해. 어? 도망가는 건가? 도망갔네? 도망갔어. 이 자식. 어딨어? 뭐야? 부시돌. 슬링어 횃불탄. 아, 좀 제일 싫은데. 여기서 한 번에 죽었죠, 제가. 아, 이거 할 때가 아니었는데. 아. 아이고, 죽지 않아서 다행이다. 좋아. 나 죽겠다, 죽겠다. 안녕. 죽습니다. 어? 이야, 아. 아직 심장박동이에요? 어. 아, 그래요? 아. 아, 저거. 아. 내려와서. 아이고. 섬광. 뭐야, 섬광 안 당해. 동료 죽었다. 3, 5, 40번. 오, 미안, 미안. 오, 오. 일단 튀어, 튀어. 튀어. 동료를 구하러 가야 돼. 아, 여기 아니잖아. 막다른 길이야. 근데 캐릭터 지쳤어. 캐릭터 지쳤다고. 동동동동동. 동료를 구하러 가자.
하고 왔어요. 하고 왔는데 죽어가지고 지금 이 모양입니다. 좀 이따 싸우자. 좀 이따, 좀 이따. 아, 또 오겠네. 슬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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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해라고. 또 날 보겠지? 어디가? 오와. 무지막지하네 진짜. 오케이, 터뜨려. 아, 저거 안 멋있어. 와, 데미지 봐봐. 오, 오, 오. 아, 또 설마 스턴 걸렸어? 다행이다. 오케이. 아, 아니네? 안 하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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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오, 다행이다. 아이고. 튕겨나왔네. 어? 그래서 힘들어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이고, 피하자. 이제 피해야 돼. 우와. 쓸었다. 좋아. 아, 이게 아니지. 찌르고? 됐어, 됐어. 아, 나 맞겠다. 오, 안 맞았네? 잠깐. 아유. 좀 써야 되네. 아, 죽겠다. 죽었다. 받아라! 오케이, 됐다. 야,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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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깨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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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빨리, 빨리. 아직 멀었나?
어디까지 해야 돼? 오케이, 됐다. 눕힌다, 눕힌다. 야. 어? 뭐야? 또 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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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됐어, 됐어. 오케이, 눕혔다. 어. 오케이. 지금 운이 있어야 돼. 저, 나 죽었다. 와, 와, 살았다. 아, 나 지금 죽인데? 아니, 너 뭐야? 너 또 푸는 거야? 피해복. 아, 다행이다. 하늘아! 어어. 도망가는구나. 좋아. 자는 거죠? 왜 앉아? 빨리 자, 빨리 자. 자, 자. 아, 봤네? 아닌가? 봤네. 우와, 맞았다. 큰일 났다. 너 언제 왔냐? 여기 오면 어떡해? 너 어떡하라고? 일단 저기 들어와서. 난 얘가 여기 있을 때 제일 좋더라. 됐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아, 잡았다! 아, 드디어. 아, 야, 이 큰 놈 드디어 잡았네. 야, 감사합니다. 아, 겨우 잡았어, 진짜. 감격이다, 감격. 야, 힘들었다. 좀 좋은 거 좀 줘라, 좋은 거. 일단 뭐 잡으려나. 이젠 그게 더 걱정이네. 모두 받기. 예. 예. 헌터랭크 10. 동반자 레벨. 아, 힘들었어. 그때 칼 중에 제일 좋은 칼이 뭐라고 하셨죠? 뭐야. 정점의 선자.
지맥 회랑.